네, 안녕하세요. 온라인비지니스 성장기 어웨이크입니다. 네. 온라인상에서 계속 기술을 익혀가면서 판매량도 늘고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그러다가 지금 5월달이 돼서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 돼서 어제 급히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몇 분들 신고 좀 봐주고 그러는 와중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중에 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종합소득세 신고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기로 하죠. 그리고 세금 전반에 대해서 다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우선 종합소득세 신고 절차만 간략해서 설명드리고, 오늘은 신고 전에 저희가 세무서에서 항상 요맘때 되면은 우편으로 안내문이 날아옵니다. 그 안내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종합소득세 신고 전에 반드시 검토해야 되고, 이게 검토 잘못되면은 신고 다 잘못하는 거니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러면 지금 우편으로 다 받으시겠지만은 요즘은 홈택스에서 다 볼 수 있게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홈택스 위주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처음에 홈택스 인증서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하시고요. 뭐 인증서 없으시면은 뭐 전화로 인증하든지 뭐 카드로 인증하든지 요즘은 인증 방법이 다양하니까 그렇게 인증부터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은 소득세 신고 기간이라서 이 화면이 처음으로 뜹니다. 저절로. 이렇게 보시면은 안내문 선택하셔도 되고, 여기 뭐 모두 채움 대상 사업 소득은 간단하게 다 계산되는 분들이거든요. 뭐 소득이 적다든지 이래서 그래서 해주니까 뭐 요걸로 신고하셔도 되고, 단 요걸로 신고하면은 뭐 공제 부분에서 빠진 부분이 조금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반 신고 들어가서 신고서 작성하기를 뭐 제가 권유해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고서 작성 밑에 보면은 신고 도움 서비스 보기라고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은 그 우편으로 받았던 내용 컴퓨터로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보면은 기본사항이라고 해서 쭉 나옵니다. 기본사항, 유의할 사항, 신고 참고자료, 신고상황 종합분석, 그리고 주택임대소득 참고자료까지 해서 세무서에서 파악하고 있는 내 소득에 대해서는 다 나옵니다. 그리고 내 소득을 어떻게 파악하냐면은 내가 신고했었겠죠. 부가세 신고도 했고, 뭐 주택임대 신고도 했고, 여러 가지 신고를 했을 겁니다. 분명히 작년에. 그리고 뭐 사업 근로소득, 직장이신 분들은 근로소득 연말정산해주고 다 신고하니까 그 신고 바탕으로 한 거고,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본사항 보시면은 제가 제 소득에 대해서 세무서에서 다 판단을 해놨어요. 신고, 안내, 유형. 그래서 여기는 원래 알파벳으로 뭐 C, G, 뭐 F 유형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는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기장 의무 구분은 이제 내 수입 금액에 따라서 기장 의무가 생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간편장부 대상자고, 뭐 간편장부 대상자, 그래, 복식기장 이외에는 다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추계 신고 시 적용 경비율은 단순 경비율로 적용하면 되고, 추계 신고는 세무서에서 이제 간단하게 추정해서 계산할 수 있는 비율을 만들어 준 게 있는데, 기준 경비율이 있고 단순 경비율이 있는데, 뭐 사업을 하신 지 얼마 안 되거나 소득이 적으면은 그냥 단순 경비율로 하면 돼요. 기준 경비율은 제가 경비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조금 불리하거든요. 참고하시고, 뭐 지금 내용은 다 위에 제가 설명했는 그대로입니다. 예, 기장 의무 구분, 간편장부 대상자, 복식장부란 게 옛날에 북이라고 부르던 건데 대차대조표 만드는 거 있잖아요. 뭐 주식하는 사람들은 항상 뭐 재무제표를 봐야 된다 그러잖아. 그런데 뭐 그 재무제표 만들기 위한 대차대조표 만드는 전문 장부인데 개인이 어려워서 못하니까 세무사 사무실에 기장료 주고 의뢰합니다. 그래서 세무서에 기장한다고 하는 게 바로 월 뭐 10만 원씩 주고 기장하고, 소득세 신고하고 나면은 또 신고 수수료라 해서 또 별도로 받고 있고, 그래서 돈이 많이 들겠죠. 그래도 뭐 장사 잘 되면은 장부 기장하셔야 되고, 그 다음 추계 신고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간단하게 신고할 수 있는 방법 활용하기 위해서인데, 경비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뭐 얼마를 썼다 다 책정하기가 번거로우니까 뭐 지금 업종별로, 우리나라 업종별로 세무서에서 뭐 몇 프로 이런 업종은 평균적으로 경비가 뭐 한 80%, 90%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뽑아놓은 수치적 자료예요. 그래서 단순 경비율이나 기준 경비율로 신고하면은 신고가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이 경비율로 신고하는 그 이유는 그 작년에 수익 금액을 보고 아까 전에 A, B, C 뭐 알파벳 유형이 나오는데 그 유형을 보고 이제 내가 간편장부로 신고해야 되고 추계로 타면은 뭐 가산세를 더 내야 되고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뭐 본인 안내서 보면 잘 나올 겁니다. 안내문에 보면은 추계 신고 시 무슨 가산세 이래서 무기장 가산세 그래서 동그라미 쳐져 있고 그럴 거거든요. 그거 보시면 되고 뭐 추계가 아닌 뭐 간편장부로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세무사 사무실에 맡기면은 금액이 조금 할 거예요. 보통 요즘은 뭐 간단한 거라도 한 33만원 받는 것 같던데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사항으로 신고시 유의사항으로 넘어가면은 또 유의할 사항 쭉 적어놨습니다. 요거 읽어보시고 뭐 별건 없어요. 이제 뭐 똑바로 신고하라는 그 말인데 매출 매입 신고 똑바로 하고 매입 너무 많이 잡지 말고 매출 너무 적게 잡지 말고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매입 세금 계산서로 공제했는 부분을 이번에 또 뭐 신용카드 공제 이런 식으로 중복해서 받지 말라는 얘기고 뭐 집에서 쓰는 비용은 사업용으로 경비 처리하지 마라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장별 수익 금액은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죠. 이렇게 내 사업자별로 내가 얼마 벌었는지 다 나옵니다. 읽어보시면은 지금 사업자가 많죠? 예, 지금 수익 금액이 작년에 부가가치세 신고했는 금액입니다. 이게 부가가치세 신고했는 금액이고 그 금액에 의해서 기장 의무가 간편장부냐 복식장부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기준경비율, 단순경비율이 나오죠. 예, 기준경비율이 15.3%인데 단순경비율은 86%나 돼요. 요거는 내가 뭐 내 매출이 100만원이 있으면은 100만원 중에 이 업종은 경비로 사용할 수 있는 비율이 15%라는 소리고 단순경비율 적용하면 86%가 경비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단순경비율 하면 내가 경비 86만원 쓰고 나머지 14만원이 소득인 거고 기준경비율로 하면은 경비가 15%밖에 안 되죠. 15%에다가 나머지가 이제 소득이란 소리인데 여기서 조금 자세하게 들어가면은 기준경비율은 요 경비 외에 뭐 임차료나 세금 계산서 발행했는 부분은 또 경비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더해지기 때문에 요 15%보다는 큰데 뭐 영세 사업자들은 적다고 봐야 되죠. 특히 뭐 임차한 주택이, 임차한 사업장이 없고 이러면은 거의 뭐 15%에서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뭐 재택근무 하시거나 지금 실제 임대료 납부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거의 불리하다고 봐야 되죠. 경비로 삼을 게 없어요. 그리고 넘어가서 수입금액 보시고, 여기도 뭐 제가 에피소드로 써놨는데 이걸 쓰고 있는 중에도 사촌형이 전화와서 이번 달에 종소세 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세무서에서 뭐 쪼가리가 날아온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길래 뭐 좀 늦게 나올 수도 있는데 혹시 부가세 신고는 했냐 그러니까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분명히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세무서 가서 빨리 물어보고, 간단한 거는 세무서에서 부가세 신고 누락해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절차 알려주니까 그래서 빨리 가라고 했죠. 예, 그리고 뭐 여기 소득금액은 수입금액에서 사업경비 빼면은 소득금액인데, 수익금액이란 게 작년에 내가 부가세 신고한 금액 있잖아요. 수입했는, 매출했는 그 금액이고, 여기서 경비를 빼줘야지 내가 실제 나에게 떨어진 수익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세금은 수익에 대해서 내는 거니까 수입과 소득을 잘 구분해 주셔야 돼요, 용어를. 그리고 단순 경비율로 사업경비 간단하게 구해봤는데, 여기서 위에 보시면은 14만 7천원이 이제 수익금액 잡혔는데, 단순 경비율로 하면은 87.5% 요렇게 경비율 정해준 대로 곱하면은 12만 8천원이잖아요. 요게 경비예요. 단순 경비율로 구한 경비고, 요것을 내 수익금액에서 요 12만원, 12만 8천원 빼주면은 18,430원 나오잖아요. 요게 소득입니다. 소득. 내 수익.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면 여기서 뭐 소득공제도 받고 여러 가지 공제 받아서 세금 내는 거고, 그 다음에 타소득 자료로 넘어가 볼게요. 타소득 자료는 말 그대로 종합소득세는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소득을 합산해서 새로 계산해서 세금을 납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타소득 자료를 다 봐야 되는데, 이것도 다 세무서에 신고된 부분은 여기 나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래서 제일 이해하기 쉬운 거는 근로소득이겠죠. 월급 받고 있으면은 회사에서 항상 급여 신고하고 연말정산 해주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동그라미 쳐져 있을 거예요. 그런 게 있으면 이자소득, 배당소득, 뭐 이자소득 말 그대로 이자 소득 뭐 2천만 원인가 이상 되면은 신고하게 돼 있거든요. 이자 받는 사람들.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넣어놔야지 연 2천만 원 이자를 받겠죠. 그렇게 해서 요거 동그라미 돼 있으면은 더블 클릭하면은 또 다 줘야 됩니다. 그대로 하면 되고, 신고 시 공제 참고 자료도 내가 냈는 세금이나 뭐 기타 비용을 이제 공제해 주는 건데 무조건 내야 되겠죠. 여기도 다 국세청에 신고가 들어갔을 거니까 보시면 돼요. 원천징수세 근로소득 있는 분들은 뭐 여기에 원천징수 됐는 거 있을 거거든요. 아니면 인적용역 사업소득 보통 보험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 세금 떼고 그 수당 받아가니까 그런 거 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 국민연금 내시는 분들은 국민연금 나올 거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다음 사업자분들은 노란우산 공제 많이 하시니까 노란우산 공제 많이 받으시고, 이렇게 해서 요거 안 빠지게 빠진 거 있나 없나 잘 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공제자를 잘 보시고 내가 냈는 것은 꼭 공제 받으시기 바라고, 가산세 항목은 여기 가산세 적용할 항목 세무서에서 다 판단 파악해 놨거든요. 보면은 무신고, 무기장 가산세 동그라미 돼 있으면은 요거 적용해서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세금 관련 뭐 보고 불성실, 세금 계산서 똑바로 안 끊고, 현금 영수증 똑바로 안 끊고, 신용카드 거부하고 이러면은 요 뭐 제보 받거나 걸린 거 있으면은 요거 다 내야 돼요. 그리고 사업용 계좌 미신고, 요거는 복식기장 장부하는 사람들이 뭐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신고 안 하셔도 되는데 신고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과거 종합소득세 신고 상황이 나옵니다. 최근 3년간 종합소득세 내가 신고했는 상황 나오니까 이거 보시고 내가 작년에 얼마 냈고 몇 프로 정도 냈는지 보시면 돼요. 요거 보는 이유는 뭐 저는 항상 원래 세금 신고 항상 똑바로 하고 정직하게 해도 왠지 모르게 불안해요. 누구나 그럴 거예요. 사실 뭐 잘못해서 조사 나와서 막 털어버리면은 뭐라도 걸린다고 다 생각하잖아요. 실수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건데, 그래서 작년만큼은 항상 세금을 내주는 거죠. 작년에 뭐 내 소득에 뭐 소득률이 뭐 7% 8% 잡혔으면 올해도 그 정도 선에서 해주는 거예요. 더 혹시나 경비가 더 썼는 게 있더라도 아유 억울하지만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렇게 신고하는 거죠. 큰 차이가 없으면. 네, 그렇게 해서 뭐 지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가 끝이고, 그 다음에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셔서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 로그인하고 보시면 돼요. 안내문 선택해서 요거 누르면은 다 나옵니다. 요거 눌러도 되고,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세부적으로 보거든요. 여기 신고 납부에 들어가서 종합소득세 여기 들어가면은 또 다 나옵니다.
조금 늦네요. 예, 여기서 신고 도움 자료 열람 이런 거 있잖아요. 보시면 돼요. 이동. 예, 아까 전에 나왔는 거랑 똑같죠? 기본사항, 신고 시 유의할 사항, 참고자료, 신고상황 분석, 주택임대소득 참고자료. 요즘은 저게 이슈니까 여기 있는 신고한 분들은 다 나올 겁니다. 출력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다 읽어보시면은 잘 설명 잘 돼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이 다음에는 다음 혹시나 제가 영상을 드리면은 좀 분량이 많겠네요. 여기서 모두 체험 신고, 단순 경비율 신고하시는 분들은 금방 돼요. 뭐 다 해서 놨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신고 안내가 EFG 유형이면은 이걸로 신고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보시면 되고, 나머지 분들은 일반 신고 들어가셔서 이렇게 정기 신고 들어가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정말 끝이고요. 어쨌든 5월달 그 종합소득세 신고 잘 하시고요. 이게 전반적으로 세금 부분 한번 설명해 드리면 좋은데 시간이 부족하네요. 처음 시작한 유튜브 동영상이 부가세 신고였는데, 부가세 신고하고 4월달에 조용할 때 한번 세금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다뤄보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이게 분량이 너무 많아요, 사실. 저도 이게 뭐 세무사 사무실, 세무법인에 근무를 했으니까 대충 돌아가는 거 아니까 그냥 이렇게 보고 신고하고 이러는데, 아무것도 모르면 사실 홈택스 사이트가 너무 편하다 해도 힘들거든요. 뭐 용어도 모르고 어디서 체크해야 되고 뭐 그런가 불안하잖아요. 모르면 불안한데 알면은 별거 아닌데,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다음 시간에 한번 홈택스를 들어가서 직접 신고하는 거, 단순하게 하는 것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뭐 어려우면 그냥 세무사 사무실 맡기시면 돼요. 세무사 사무실 맡기면은 금방 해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도 이 의미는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다른 프로그램으로 얼굴 나오면서 한번 포스팅 그 영상을 제작해 보려 했는데, 이게 세금이 사안이 사안인 만큼 여기 화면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에는 생략하고 다음에 조용해질 때 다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온라인비지니스 성장하는 과정 중에 어쨌든 제가 조금이라도 잘 아는 부분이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빠른 시일 내에 종합소득세 홈택스로 신고하는 법도 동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비지니스 성장기 어웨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